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이 다 우리가 인간 풍파를 많이 겪고 사람에게 많이 마음을 다치고 또 내가 실컷 해주고 뒤통수 많이 맞아서 상처가 많고 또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 징그럽게 안 풀려 이러신 분들 소리나는 물건을 좀 주머니 가지고 다니면서 다니시면 좋은데, 우리가 어디 사람을 만나러 가면 긴장을 바짝 하거든요. 그럴 때 차에서 이동할 때 고암을 한번 빡 질러주면 좋고 여기에 긴장감이 좀 풀리기도 하는데, 우리가 그 호두나 그 호루라기, 방울 이런 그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. 사람이 그런데 또 아무 때나 고함을 빡 찌르면 미친 사람이라고 할 거고, 산에 가서 고함을 빡 찌르면 메아리가 돼서 돌아오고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또 호루라기도 한번 실컷 한번 확 불어주면 내 앞에 내 옷에 앉은 먼지를 싹 쓸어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청소가 된다. 정리정돈이 된다. 내가 긴장감에서 조금 해소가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해마다 그 정월 대보름이면 한 해 동안 부스럼이 생기지 말라고 그를 기원하면서 부스럼 부럼 깨기를 우리가 하곤 했잖아요. 근데 알이 굵고 모양 좋은 호두 두 개를 가지고 한 손에 쥐고 비비는 거죠, 이렇게. 근데 이제 딸그락 딸그락 소리를 내는 것도 어찌 보면 아이들한테 그 정서에 좋고 또 아이들한테 좋은 재밌는 놀이기도 했어요. 우리 어렸을 때 또 구슬을 가지고 딸그락 딸그락 이렇게 찌그럭 찌그럭 소리나게도 많이 했던 겁니다. 근데 또 호두 하니까 호두하면 천안이죠. 호두 과자로 유명하잖아요, 천안이. 그래서 처음 원나라에 가서 가져온 나무를 심은 곳이 천안 그 광덕사고, 현재 국내 최대 그 많이 나오는 데가 천안입니다. 근데 호두 원래 이름은 호도예요. 그런데 호는 오랑캐를 뜻하기도 하고, 이 말은 중국에서는 중국 밖에 그 지역에 밖에 사는 무리를 부를 때 중국에서 그렇게 했답니다. 호두를, 호도자를 이렇게 썼었는데, 호자는 그런 호자래요. 그리고 우리는 중국을 낮춰서 부를 때 썼답니다. 우리 한국에서 중국을 낮춰서 부를 때. 그래서 도는 복숭아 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매 모양이 복숭아를 닮았고요. 또 흰색 복숭아를 백도라고 하고, 또 황색 복숭아를 황도라고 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오랑캐 땅에서 온 복숭아라는 뜻으로 호도라고 했던 것이 세월이 흐르면서 진짜 지금은 호두로 이렇게 불리게 되었고 발음하기 좋게 변한 거라고 하네요. 사람이 살면서 그 구설 없는 사람 없고 입설 한 번쯤 타본 사람들 많고, 또 인간구설 굉장히 괴롭지요. 정신과 상담까지 받을 정도로 힘이 들고 또 구설 시비 끊이질 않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소리나는 물건을 가지고 다니면 좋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또 원도 한도 많으신 분들 차 안에서 한번 이렇게 딸그락거리거나 고함을 한번 지르거나 아니면 방울을 흔들어주면 되는데, 이 방울은 무당들이나 가지고 다니는 거지, 방울도 일반인이 신가물이나 또 직성이 강하신 분들은 또 그게 자칫 잘못 가지면 거기에 또 뭐가 또 따라 붙는다거나 뭐가 묻어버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방울은 안 가지고 있는 게 좋겠고요. 호두가 저는 좋을 것 같고 호루라기가 저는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기분을 변화시킬 때 딸랑딸랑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고, 또 호루라기 한번 불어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. 하루 종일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, 말로써 상대하는 직업 영업하시는 분들 많이 스트레스 받잖아요. 이런 분들 참 좋을 것 같고요. 직사게 인간 풍파가 많고 안 풀리시는 분들한테 이 호두나 소리나는 물건이 좋다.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데요. 우리가 산에 가서 소리를 크게 메아리가 돌아오게끔 고함을 지르면 가슴이 뻥 뜨이고 뭔가가 내가 가벼워지는 것처럼, 또 노래방에 가서 우리가 힘들 때 한 잔 먹고 고함을 빡 지르면 나올 때 좀 개운하죠. 사우나 갔다 온 것처럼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 실컷 노래를 부르고 나면 가슴이 후련하시잖아요. 그거 마냥 소리도 지를 수 있고, 또 호루라기로 훅 불어주는 것도 좋고, 손으로 딸그락딸그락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도 괜찮고요. 또 우리가 어찌 보면은 방울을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주면 좋은데 그 소리가 요란해야 된다는 거죠. 소리가 작은 것보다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주 크게 아우 시끄러 이 정도. 그러니까 내 머리가 아우 정신사나 이것이 싹 날아가게끔 고함을 빡 질러주는 것이 좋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가슴이 뻥 뚫리게 고함을 지르는 것도 좋고요. 우리가 왜 펀치 있잖아. 펀치. 길에 가다 보면 500원 넣고 빵 때리는 거. 요것도 스트레스, 그 소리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고, 또 인간풍파 많은 사람들한테 인간구설, 시비, 구설이 끊이지 않는 사람한테 좋다. 우리가 또 그 길을 가다 보면 그 동전 넣고 야구 두드리는 거 있죠. 야구 방망이로. 그러면 땅! 땅! 두드릴 때마다 소리가 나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 옷에 먼지가 묻은 거를 싹 벗겨내는 것처럼, 털어내는 거, 드라이 하는 것처럼 내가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던 거를 털어낸다 생각을 하시고, 그렇게 구설이 많으신 분들, 또 이 말띠가 올해 구설이 많고 양띠가 시비가 많고요. 또 소띠가 올해 그 입설 구설을 많이 타고, 뱀띠도 나가는 삼재에서 내가 사람들한테 자꾸 억울한 소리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, 이런 분들 제가 볼 적에는 이렇게 그 호루라기를 가지고 다녀서 빽 소리를 내든지, 호루라기가 좀 그러면 호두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문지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. 우리가 그 집안에 들어오지 말라고 막 종을 달아놓기도 하고, 종을 막 딸랑딸랑딸랑 집에서 이렇게 한번 흔들어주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막 흔들어서 내가 잠이 들겠다면 그 흔들어서 그 머리를 맑혀주고 직장을 나가든가 장사를 나가시고 또 중요한 만남에서 사람을 이렇게 만나면 더 내가 머리가 맑아지고 옳은 정신으로 실수할 걸 좀 줄여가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겠나, 일이 좀 실수를 덜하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소리 나는 거 이렇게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시고 차에다 넣고 다녀서 나 혼자 고함을 빡 지르시던지 그 내 머리 골이 흔들릴 정도로 소리를 질러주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내가 야구방망이로 그냥 딱 소리가 나게 터트려 주는 것도 괜찮고, 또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풍선을 불어가지고 요거를, 이 풍선이 그렇잖아요. 이 풍선을 터트릴 때 이렇게 소리가 나야 좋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견본으로 이렇게 해드렸으니까 풍선을 사다가 이렇게 팍 소리가 나는 것도, 이것도 내가 오늘 내 발로 온 사방을 다니면서 나쁜 거를 많이 발에 묻어온 것도 털어내는 역할도 하고, 내가 그 사람과 입 섞어서 말을 하면서 안 좋은 기운이 왔던 것도 대청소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더 자세한 거는 찾아오시거나 전화 점사를 보시거나 문자로, 저는 늘 바쁘니까요. 또 신도님들 빌어드려야 되고 또 산으로 기도 가고 용궁으로 기도 가니까 늘 바빠요. 그러니까 전화보다는 문자로 이렇게 주시면 이거 돼요? 괜찮아요? 이 정도는 어때요? 하면 제가 늦더라도 문자 답변은 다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더 자세히 궁금한 건 문자로 주시고, 내가 안 풀려 인간 풍파 많은 분들, 또 인간 구설 시비 끊이지 않는 분들, 구설이 끊이지 않는 분들 한번 한번 해보시고 머리 아픈 거 싹 걷어지고 하는 일 잘 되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소리나는 물건을 가지고 다녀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